십일월 육일 특별한 제사장, 더 좋은 언약의 보증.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 제사장이 줄 수 없는 의를 주시는 유일한 제사장이시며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보증이심을 알게 합니다. 언약은 서로 깊은 신뢰 속에서 맺은 규약으로 하나님과 사람, 민족 사이의 약속을 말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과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기반으로 언약한 것을 혼인관계에 비유했습니다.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구원의 약속이야말로 새 언약이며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 한 사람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을 아주 특별한 분으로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십니다. 첫째, 온전한 의를 주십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세워진 사람들이지만 결코 죄인들에게 온전한 의를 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에 속한 제사장의 한계입니다. 그들과 달리 특별한 제사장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온전한 의를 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율법은 사람이 죽음이라는 굴레를 벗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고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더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셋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보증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증하시며 세워주신 대제사장 예수님은 영원한 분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성도와 교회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핍박과 조롱 속에서도 성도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다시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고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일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더 좋은 무언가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거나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영원히 더 좋은 소망이시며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특별한 예수님으로 인해 살고 그 좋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그대로 다른 이에게 전하며 삽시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주님 안에 거하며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